체험해보니까 어때요?
이거 꽤 좋고
좋았어요.
엄청 좋아요.
아까 전에 소방차 봤는데.
만약에 위기 상황 발생하면은 다 기억할 수 있을 것 같아요?
네!
일일구 안전체험마을은 강원도 교육청과 강원도 소방본부가 합작해서 만든 체험관으로서 원주소방서에서 운영을 하고 있고, 현재 칠 세 이상부터 초등생 이하까지 안전체험할 수 있는 곳입니다. 응급처치 체험장부터 지진안전체험, 그리고 소화기 사용법, 생활 속에서 위험 요소를 찾을 수 있는 안전체험, 탈출 방법 등을 알 수 있는 어, 체험장으로 구성이 돼 있고, 오월 삼일에 개관해서 현재까지 운영 중에 있습니다.
네, 이런 안전체험 활동을 할 수 있는 곳이 태백에 있고 이곳에 있는데, 가까운 곳에 영서에는 이런 시설이 생겨서 이동거리도 짧고 아이들이 어렵지 않게 쉽게 활동을 하는 것이 교내에서 목표를 달성하는 것보다 이곳에 와서 안전체험에 대해 의식을 제고하는 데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습니다. 아이들이 교실이나 학교에서 생활을 하면서 배우다 보면 현장감이 떨어지는 게 사실이거든요. 실제 집 모양으로도 돼 있고, 아니면 화재, 아니면 엘리베이터 체험, 화재 진압 훈련도 직접 할 수 있어서 즐겁게 그리고 몸소 실천을 하면서 안전의식을 배우게 돼서 좋은 것 같습니다.
오전 체험, 오후 체험이 있으니까 원주뿐만 아니고 횡성이라든지 정선 평창 쪽에서도 같이 체험하실 수 있으니까 많은 분들이 체험하러 오셨으면 좋겠습니다.